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람과의 전쟁 전에 한 선지자를 보내셔서 아합에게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또한 아합이 묻는 질문에 답해 주시면서 또 전투 전략도 알려주십니다. 아합은 말씀에 따라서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앞세워 먼저 아람을 공격하게 합니다. 아람 왕과 동맹국의 왕들은 술에 취해 있다가 불시에 공격을 받고 도망을 하게 되죠. 그리하여 아합은 아람을 크게 격파하게 됩니다. 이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다시 한번 증명되게 되는 것이죠. 이 아합 시대에 아람 왕 벤하닷 2세와 전쟁이 크게 세 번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전쟁은 오늘 본문 20장 1절부터 21절까지 기록된 이 사마리아 전투인데요. 1차 전쟁에서는 아람이 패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쟁은 22절부터 34절에 기록된 아벡에서 일어난 전쟁이고, 이 전쟁 역시 아람이 패합니다. 이때 벤하닷까지 사로잡게 되는데요. 아합은 이 벤하닷 2세를 살려두고 그와 조약을 맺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국 이스라엘의 후한거리를 남겨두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곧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3차 전쟁이 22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길르앗 라못 전투인데요. 여기에서 아합 왕이 전사하게 됩니다. 우리가 먼저 오늘 본문을 보면 조금 의아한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합 왕은 다들 아시다시피 악한 왕이고 또 앞장서서 선지자들을 수배해서 죽이려고 했던 그런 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왕이죠. 그런데 이 벤하닷의 침공을 통해서 아합 왕을, 그런 악한 아합 왕을 심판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 아합의 승리를 예고해 주시는 거예요. 조금 의아하지 않습니까? 마땅히 이렇게 우리가 그동안의 이스라엘 역사들을 살펴보면 당장 사사시대 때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면 이렇게 주변 민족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도리어 아합 왕에게 승리를 예고해 주시는 거예요. 아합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아합 왕에게 승리를 예고해 주시느냐는 거예요. 그것은 아합으로 하여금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를 보내서 승리를 예고해 주시는 거예요. 13절을 보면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선지자를 보내셨고, 또 한 가지는 그에게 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통해서 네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아합 왕에게 넘기셨다고 말씀해 주시고, 이를 통해서 아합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서 우리로 하나님을 알게도 하시지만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때로는 기사와 표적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이 아합을 통해서 이 벤하닷의 오만함을 심판하시려는 의도 또한 가지고 계십니다. 아합이나 벤하닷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다를 바가 없는 악한 왕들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승패를 통해서 승리한 이 아합 왕에게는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을 깨우쳐 주시고, 마땅히 이길 전쟁인데 패배한 이 아람 왕 벤하닷에게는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만 여호와이신 것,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방편으로 이 전쟁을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전쟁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아합 왕에게도 또 벤하닷에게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지금 그들에게 깨우쳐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돌아가는 이 현실을 보면 사실 아합은 지금 궁지에 몰린 겁니다. 아람이라는 나라가 원래 강대한 나라이기도 했지만 이 그를 따르는 왕들만 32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강력한 왕인 거죠. 그를 따르고 그에게 조공을 바치고 그에게 이렇게 충성하는 왕들만 이렇게 32명이었다고 말하죠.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아람의 벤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니 왕 32명이 그와 함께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강력한 대군을 이끌고 지금 이스라엘을 침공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볼 때 이 싸움은 도저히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싸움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화친을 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은금을 조공으로 바칠 생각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벤하닷은 은금뿐만 아니라 아내와 자녀들까지 싹 다 갖다 바치라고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합은 싸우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궁지에 몰린 거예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대로부터 내가 조공을 갖다 바치겠습니다. 우리 화친합시다. 이랬는데 아, 필요 없다. 내가 네 아내와 자식들 다 갖다 바치면 그때 받아주겠다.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죽기 살기로 싸워야 하는 거죠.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이 지금 나올 것을 강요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궁지에 몰린 아합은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아합은요, 이전에 방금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지자들을 수배해가지고 잡아 죽였던 왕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엘리야를 대할 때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이렇게 엘리야에게 고압적인 자세를 취했던 인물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선지자에게 공손히 <laughs> 겸손하게 물어봅니다. 그가 누가 먼저 이 전쟁에 나설 것인지를 선지자에게 묻죠. 14절을 보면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까? 누구를 통해서 그렇게 해야겠습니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지금 궁지에 몰리니까 여기 선지자는 뭐 엘리야 선지자와 같은 정말로 이름난 큰 선지자가 아니에요. 근데 그 선지자 앞에 지금 아합이 궁지에 몰리니까 겸손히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지방의 청년들 232명과 7,000명의 군사들로 전쟁에 나서게 하셨고 아합 왕이 먼저 싸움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느냐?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232명과 7,000명의 군사들 언뜻 보면 많아 보이지만 우리가 이 아람이 이렇게 일으켰던 전쟁들을 보면 여러분, 전쟁의 군대의 숫자가 10만 단위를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십수만 되는 그런 군대 앞에 7,000명 남짓 되는 인원들을 가지고, 그것도 강력한 군사들이 아니고 이스라엘은 일반 백성들이거든요. 그 군사들을 데리고 나가서 전쟁을 치르는 거예요. 여러분, 벤하닷과 이 아람 군대가 얼마나 강하고 그들의 정신 상태가 어떠하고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무엇보다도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지 그 승리의 비결을 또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전략이나 군사력이나 또 무기가 아니고 오직 순종만이 승리의 길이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아합에게 말씀해 주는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고관들의 자녀들 데리고 나가라. 그리고 네가 앞서 나가라. 그거 외에는 어떤 전략을 가르쳐 주신 게 아니에요. 그냥 7,000명 데리고 나가서 싸우라는 거예요. 무조건 싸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전략은 계란으로 바위치기입니다. 저 압도적인 군대에 이 7,000명 데리고 가서 부딪혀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아합 왕이 이게 도저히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어떻게 7,000명 갖고 싸웁니까? 전 백성 다 끌어모아서 싸워도 될까 말까인데 이렇게 계산했다면 여러분 어떻게 됐겠습니까? 절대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승리했습니까? 오직 순종했기 때문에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어떻게 여리고성을 점령할 수 있었습니까? 그 견고한 여리고성은 어떻게 무너지게 되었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순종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전쟁을 수행할 때만 순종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가 가나안 땅에 입성하면서 요단강을 건널 때 그 큰 물이 넘실거리는 그 요단강에 오직 말씀에 순종하여 발을 내디딤으로 요단강을 건넙니다. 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그 넘실거리는 요단강을 뒤에다 두고 적진 한복판에 들어와서 할례를 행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적어도 일주일 이상, 일주일 가깝게 완전히 이 무방비 상태가 되는 그 할례를 이스라엘 남자들이 순종하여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말도 되지 않는, 상식적으로 정말 말이 되지 않는 이 여리고성을 13바퀴를 돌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그리고 함성을 지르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 전쟁을 하며 살아갑니다. 여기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전투할 자를 준비할 때 이 적진에서는요, 이미 승리를 거둔 사람들처럼 벤하닷과 왕들이 대낮부터 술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청년들이 나오는 것을 투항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생포하라고 명령을 하죠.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은 너무나도 손쉽게 승리를 하게 됩니다. 아람 군대는 이스라엘의 칼에 크게 죽었고 이 아람 왕 벤하닷과 군사들은 도망을 치게 됩니다. 객관적인 전략에 앞서서 이긴 것도 아니고 전술에 능해서 이긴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누구도 이 전쟁에 대해서 자기 공로를 주장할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이겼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긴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한 가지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에 보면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이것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라는 말을 바꾸어 표현하면 하나님이 싸우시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관심을 전쟁에서 이기냐 지냐에 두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 내가 이 전쟁을 이겨야 돼. 어떻게 하든 내가 이것을 해내야 돼. 어떻게 하든 내가 이것을 완수해내야 돼. 여기에 우리의 관심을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 관심을 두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관심을 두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우리의 마음을 쏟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앞에 놓인 그 영적 전쟁, 그것으로 인해서 내 삶에 드러나는 어떤 현상적인 문제들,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어떻게 하면 이것을 극복하느냐, 이것이 우리의 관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없어요. 내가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군대를 동원하고 혹은 이 군인들을, 군사들을 훈련시키고 전쟁 물자를 준비하고 전략을 세우고 그 어느 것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그들이 한 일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뿐이에요. 그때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할 것은 전쟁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것이라고 하는 건 내 마음과 관심을 여기에 승리하기 위해 내가 무엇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하면 승리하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내 삶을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그분의 싸움을 대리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그분의 승리를 우리는 누리는 것입니다. 내가 승리를 쟁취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애굽에 가서 행한 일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팡이를 던지라고 하면 지팡이를 던졌어요. 그러면 그 지팡이가 뱀으로 변해서 애굽 술사들의 지팡이가 뱀으로 된 것을 잡아먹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나일강을 향해 손을 내밀라고 하셨어요. 그냥 손을 내밀었어요. 그러면 나일강이 피로 변해서 이 애굽 백성들에게 고통을 주는 겁니다. 지팡이로 땅을 치라고 하시니까 그냥 땅을 쳤어요. 그러면 그것들이 파리로 혹은 찐득이로 변해가지고 이 애굽의 고통, 재앙을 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애굽의 나일강을 피로 만들기 위해서 가서 잉크를 붓지 않았어요. 혹은 이 파리나 진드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 먼지를 긁어 모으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모세의 관심은 그냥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는 데에만 오로지 모세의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걸 어떻게 피로 만듭니까? 그걸 어떻게 파리로 만듭니까? 어떻게 우박을 내립니까? 어떻게 홍해를 가릅니까? 이것은 모세의 관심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의 직면에 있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에다가 오직 전쟁은 하나님께 맡기고 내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뜻에 내 마음을 두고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승리와 또한 그 승리 후에 주시는 복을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은혜를 함께 누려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